살짝 벗어났습니다. 다 함께 이범호 선수에게 힘을 불어넣어주세요. 이범호 선수 도전 만루 홈런 두 번째 도전입니다. 더 큰 목소리로 응원해주세요. 이범호 선수의 도전 만루 홈런 그 세 번째 도전입니다. 좌중간, 좌중간, 좌중간! 다 함께 이범호! 자, 이범호 선수와 함께 타이거즈에서 동거동약하며 힘들 때나 기쁠 때나 함께했던 선수들 중 1루 주자 안치홍 선수, 2루 주자 최형우 선수, 3루 주자 김주찬 선수와 함께 돌아오고 있습니다. 이범호 선수의 멋진 도전이었습니다. 그의 도전과 함께 그의 선수 생활에서 함께했던 동료 선수들과 정든 그라운드의 1루, 2루, 3루를 돌아 그의 가족이 있는 홈으로 돌아왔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자, 우리 함께한 선수들과 가족들과 기념사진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치홍 선수와 최형우 선수, 그리고 김주찬 선수, 김민식 선수, 그리고 김성민 선수, 그리고 이범호 선수의 가족들과 기념사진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도전 만에 멋지게 성공한 우리 꽃범호 만루의 사나이 이범호 선수에게 큰 박수를 보내주세요. 좌중간을 멋지게 가르는 만루 홈런을 보여준 꽃범호 만루 홈런의 사나이 이범호 선수였습니다. 만루 홈런의 사나이 이범호 선수의 마지막 아름다운 도전이었습니다. 하나, 둘, 셋! 다시 한 번 더 이범호 선수에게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범호 선수의 아름다운 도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시킬까요? 하나, 둘, 셋.